김세발입니다. 이제 서천에 있는 국립생태원에 왔습니다. 그 두 번째 사막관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척박한 사막 환경 속에 살아가는 동식물들을 전, 전시한 공간이라고 하네요. 사막여우, 귀요미, 사막여우와 독도마뱀이랑 귀요미 prairie dog, 알로에 이런 게 있네요. 그리고 찾아보세요. 목도리 도마뱀. 저를 못 찾을 수 있습니다. 한번 다음 코스로 가보시죠. 네, 목도리 도마뱀 앞에 있습니다. 바로 저 위에 있는데요. 확대 좀 해주세요. 저 위에 목도리 도마뱀이 이제 보호색처럼 이렇게 있는데요. 저도 처음에 몰라봤어요. 건조한 지역에 잎이 두꺼운 나무 위에서 서식을 하고요. 목 주변에 완전히 감, 감쌀 수 있도록 넓은 비늘막이 있는데 이제 포식자를 만나면 얼굴을 들이밀고 바로 이와 같은 행동을 합니다. 네, 다음 코스로 가보시죠. 네, 이제 사막여우 앞에 있는데요. 아, 귀여워. 밤에 활동하는 동물이라 유리를 두드리거나 시끄럽게 하지 말라고 하네요. 네, 귀여운 사막여우들이 여기 있고요. 네. 여우 중에 몸집이 가장 사막에, 사막에서 생활하기 유리한 애들이라고 돼 있네요. 여기 있는 사막여우들은 여기 안내 표지판에 보니까 이천십사 년 수단에서 우리나라로 불법 수입하다 적발되어 압류된 개체라고 하네요. 이후 여기, 여기서 보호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코스로 가겠습니다.